제가 오늘은 정말 특별한 집을 찾아왔습니다. 여기는 일산 서구, 네, 일산동에 위치해 있는 집인데요. 여기는 어, 일산역, 그리고 일산 재래시장, 거기에 초등, 고등학교, 그리고 주변이 전부 아파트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아파트 상권까지 모두 다 잡혀 있는 이러한 집입니다. 거실 앞이 막힘없이 이렇게 뻥 튀어 있고요. 그리고 바로 옆에 아파트 상권이 다 잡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제가 정말 특별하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는요, 여기는 일전에도 제가 한번 촬영을 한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당시에는 분양가가 삼억대 후반이었거든요. 거의 사억대 가까이 됐습니다. 근데 오늘은 네, 할인을 엄청 많이 해서 이제 삼억대 초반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는요, 분양가를 엄청 내려놨다 보니까 실입주금도 엄청 많이 내려와 있습니다. 그래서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가능한 네, 역세권 재래시장 초중고등학교의 최고의 인프라를 갖고 있는 이러한 삼억대 초반의 집, 네, 이런 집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오늘 설명드릴 집은요, 집 앞에 이렇게 이십사 시 불가마 사우나가 있을 정도로 위치가 정말 좋은 집입니다. 그리고 주차장 같은 경우에도 어, 일쪽이 이제 일 층인데 아래층에도 주차를 할 수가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필로티 주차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백오십 퍼센트 주차 가능하고요. 어, 일 층에서 들어갈 수 있는 공동현관도 있고, 그리고 아래층에서 들어갈 수 있는 공동현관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오늘도 마찬가지로 세대 올라가서 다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세대 현관 안으로 이렇게 들어오면 일괄소등 버튼 기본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세 칸 신발장이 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되어 있고요. 중문 안으로 들어가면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거실 들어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중문을 지나서 안으로 들어오면 입구 쪽에 첫 번째 방, 그리고 바로 옆에 안방이 있습니다. 그리고 건너편에 메인 욕실이 있고요. 여기는 거실하고 주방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이 거실, 그리고 거실 바로 옆에 마지막 세 번째 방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거실부터 또 천천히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거실 크기는 삼 미터 육십에 오 미터 삼십일입니다. 네, 오 미터가 넘는 넓은 거실을 갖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네, 거실 앞쪽에 뻥 튀어 있어요. 근데 여기가 지금 삼 층이거든요. 근데 여기는 칠 층 건물입니다. 그래서 위쪽으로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네, 뷰도 더 뻥 튀어서 답답한 감이 없는 이러한 거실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비디오 인터폰, 온도 조절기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소파룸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오 인용 카우치 소파까지 충분히 들어가고요. 대형 티비 충분히 들어갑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주방을 가서 볼 건데요. 주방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이쪽으로 아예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안쪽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래서 이쪽 상부장, 하부장 정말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일랜드 식탁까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어, 대가족은 살기 좀 힘들고요. 어, 여기 같은 경우에는 신혼부부라든지 아니면 삼 인 가구가 사시기에 정말 적합한 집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바로 옆에 냉장고 자리가 이렇게 있는데요. 양문형 냉장고 아니면 키친핏으로 네, 이렇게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들어갈 수 있는 공간까지 딱 마련해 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제 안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입니다. 안방 크기부터 알아보도록 할게요. 삼 미터 삼십육에 삼 미터 사십일입니다. 양쪽 열한 자가 넘는 방이고요. 기본 옵션은 위에 시스템 에어컨 되어 있고 이쪽에 부부 욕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쪽에 네, 더블 침대가 이렇게 들어가는데도 이 정도 네, 넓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패밀리형 침대까지도 충분히 들어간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창도 넓게 나와 있기 때문에 채광과 그리고 환기에도 정말 좋은 이러한 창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딱 이렇게 방으로 쓰고 이쪽에 티비 단자도 있습니다. 그래서 벽걸이 티비 이렇게 네, 걸어 두시고 쓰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게 대가족이 아니라 이제 삼 인 가족 혹은 이제 신혼부부들이 살기 좋다고 했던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 안방에 붙박이장이나 이런 게 없어요. 그래서 바로 건너편에 붙박이장을 해놓으면 딱 좋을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니면 이 방 같은 경우에도 이쪽에 이렇게 해서 붙박이장 시공하셔서 쓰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럼 바로 옆에 부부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안방 입구 쪽에 네, 부부 욕실이거든요. 부부 욕실 안쪽이 넓기 때문에 그리고 안에 샤워기까지 되어 있습니다. 샤워까지도 충분히 가능하고요. 양변기, 세면대, 수건 수납함까지 이렇게 골고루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그럼 이제 두 번째 방 가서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입구 쪽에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크기는 이 미터 팔십에 삼 미터 이입니다. 열자 정도 되는 방이고요. 그리고 이 방 같은 경우에 지금 이쪽에 이렇게 책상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이렇게 침대 두시고 쓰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이렇게 침대 쓰시고, 만약에 이 방을 이제 쓰신다 하시면 붙박이장을 입구 쪽에 이렇게 두시고 쓰시면 네, 넉넉하게 쓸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어, 그렇지 않으면, 어, 만약에 신혼부부라면 이 방 같은 경우 드레스룸으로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안방 바로 옆에 있으니까요. 그럼 마지막 세 번째 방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마지막 세 번째 방입니다. 세 번째 방 크기는요, 이 미터 오십삼에 이 미터 팔십오입니다. 그래서 아홉 자 정도 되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같은 경우에는 바로 옆에 다용도실이 있는 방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다용도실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안으로 들어오면 환기창 큼지막하게 나와 있고, 네, 다용도실이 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이쪽에다가 워시타워 두시고 쓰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반대쪽에는 아예 보일러실이 요 안쪽에 딱 있고 방화문이 있기 때문에, 어, 이 방에 쓰시는 분 같은 경우에도 겨울철에 보일러가 돌아도 네, 소음이 많이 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럼 마지막으로 메인 욕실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메인 욕실은 이렇게 또 큼지막하게 잘 나와 있습니다. 안쪽에 샤워기 이렇게 되어 있고요. 큰 거울 수건 수납함, 양변기 세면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바닥 같은 경우에는 줄눈 시공까지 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로 바닥이 넓기 때문에 샤워하시기에는 정말 넉넉한 사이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메인 욕실까지 다 살펴보셨는데요. 오늘의 집은 어떠신가요? 큰 평수의 집은 아니지만 네, 이 정도 쓰리룸, 어, 어떻게 보면 서울에서는 거의 오억대 이상 가는 이러한 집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또 인프라도 정말 좋잖아요. 일산역, 재래시장, 초중 고등학교의 주변에 모든 인프라가 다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 키우기도 정말 좋고요. 그리고 여기에서 출퇴근하시기에도, 어, 역까지 도보로 가실 수 있으니까 이러한 또 좋은 위치에 있는 삼억대 초반의 집입니다. 실입주금, 최저 실입주금으로도 가능한 이러한 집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집을 찾고 계신 분 계시면요, 상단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영상도 유익한 정보가 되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저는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일산 서구 일산역 신축빌라였고요. 저는 하우스 스케치 김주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